네, 안녕하세요, 이진혁입니다. 아, 이렇게 끝이 났네요. 우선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맹도 외 여러 명으로 이 결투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주신 MJ 대표님과 작가님, 그리고 뭐 작곡가님, 직원분들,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지금 재연 공연을 하고 있는 마당에 사실 초연 얘기를 말씀을 드리긴 좀 그렇지만, 저희가 초연 때 이제 진짜 칼 잡는 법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서로 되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많이 배우기도 하고 많이 연구하기도 하면서 정말 열심히 했잖아요, 그렇죠? 네. <laughs> 네. 그래서 이제 되게 땀과 몇 개의 핏방울이 섞인 그런 공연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되게 좋은 기억과 좋은 추억들을 많이 갖고 있어서 되게 좋아하는 작품 중 하나였는데, 생각보다 빠른 시기였지만 되게 또 이렇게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 행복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번 공연을 할 때 사람도 더 많아지기도 했고, 저도 사실 그렇게 많이 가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연습 때 많이 참여를 하지 못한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이번에 또 함께 하게 된 배우분들께 너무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이렇게 먼저 가서 미안해요. <laughs> 그리고 또 이렇게 금방 돌아왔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반겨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찾아와주신 관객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덕분에 행복하게 떠나겠습니다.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했다. 고생했습니다. I love you 이진혁. 와! 사랑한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 이진혁. 사랑해요 이진혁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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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진혁.
같이 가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